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바닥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야훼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저는 오늘 잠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를 믿으면 행복해질까라는 글에 보면은 단판간에 다섯 명이 삽니다. 그런데 이 가족들이 아버지를 원망합니다. 아버지가 무능해서 우리가 이렇게 가난하게 산다. 아버지가 능력이 없어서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산다고 말합니다. 자식이 신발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신발 사줄 돈이 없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마다 아버지가 소주를 사옵니다. 그리고 나서 벽을 보면서 아무 말 없이 소주를 마십니다. 자녀들이 그런 아버지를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다음에 어른이 된 이 작가가 이런 글을 씁니다. 아버지의 등 뒤로 눈물이 보입니다 라고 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 눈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눈물 있는 인생을 어떻게 씻을 수가 있습니까? 세상의 사람이 우리를 씻어줄 수 있습니까? 세상의 사람이 우리에게 위로를 줄 수 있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역사하시면 눈물이 씻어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역사하시면 모든 고통이 다 사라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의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야훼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야훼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이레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준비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야훼 이레를 준비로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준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신다는 것입니다. 왜 나타나십니까? 하나님이 역사하기 위해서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예배드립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시사 나에게 역사하여 주시길 위해서 예배드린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응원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큰 역사를 경험한 것처럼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구름 하나 없는 하늘에서 소낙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무엇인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인가 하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무엇인가 하신 하나님을 믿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무엇입니까? 무엇인가 하실 수 있는 하나님, 무엇인가 역사하실 수 있는 하나님, 내 삶 가운데 무엇인가 기적을 베풀어 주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할머니가요, 네 살 난 손녀에게 색깔을 가르쳐 주려고 물어봅니다. 이 전화기는 무슨 색깔이냐? 손녀가 대답합니다. 노란색이요. 그러면은 이 시계는 무슨 색깔이냐? 검정색이요. 대답을 잘합니다. 계속해서 할머니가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손녀가 결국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할머니도 유치원 가면 다 배우니까 유치원 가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신앙에서 가장 귀하게 배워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능력의 하나님, 역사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능력의 하나님, 역사의 하나님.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능력의 하나님, 우리가 믿는 역사의 하나님은 어떻게 나타날 수 있습니까? 첫째, 첫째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까지 기도하는 신앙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신앙까지 기도하자.
시간까지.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이제는 가뭄을 해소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갈멜산 꼭대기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여러분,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겸손한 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기도하면서 사환에게 몇 번씩이나 바다 쪽에 가보아라, 무엇이 보이느냐고 물어봅니다. 사환이 대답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엘리야 선지자는 계속해서 나가서 또 보아라, 또 보아라 합니다. 그런데 여섯 번째까지는 아무것도 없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일곱 번째 가서야 사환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작은 손만한 구름이 보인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넓은 하늘에 작은 손만한 구름이 어떠한 일을 행하겠습니까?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작은 손만한 구름이 보였다는 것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시간까지 기도해서 하나님과 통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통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신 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나왔을 때 하나님과 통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과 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여섯이란 인간의 숫자까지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인 이 일곱 가지 기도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응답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시간인 일곱 가지 기도함으로 주의 축복을 반드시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니엘에게 있어서 보십시오. 이십 일은 인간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일은 하나님과 통하는 하나님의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을 보십시오. 요단강에 몸을 여섯 번 담굽니다. 인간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일곱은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이 언제 무너졌습니까? 여섯 가지는 무너지지 아니했습니다. 여섯 번을 돌 때는 아무런 일이 생기지 아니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 일곱 번째 돌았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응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통하는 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보십시오. 사람과 사람의 마음이 통하면 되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마음이 통하면 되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에도 마음이 통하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마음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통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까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구 장 삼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귀신이요 저를 사로잡았는데 어떻게 사로잡았습니까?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흘리게 하고 상하게 하고 나서야 겨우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인간의 어떠한 의술로도 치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어떠한 방법으로도 구제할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을 보십시오. 여기까지는 인간의 시간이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사람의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 하나님의 시간이 다가옵니까? 내가 할 수 없다고 했을 때, 나는 길이 없다, 방법이 없다, 나는 이제 손을 들어야 한다는 그 시간이 일곱이란 하나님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내 시간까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까지 기도해야 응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기도는 하나님의 시간까지 기도해야 된다. 아멘입니까? 구십 세 휠체어를 타는 노모가 육십 세 되는 자식이 자기를 돌보아 주었는데 이 육십 세 되는 자식이 죽자 아무런 도움을 받을 수 없어서 이 구십 세 되는 노모가 돌아가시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도움에는 항상 한계가 있습니다. 사람의 도움에는 항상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의 도움을 끊임없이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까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가요, 세계 일 위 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도 수치스럽게도 세계 자살 일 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자살이 세계 일 위냐? 이렇게 잘 사는 나라고 이렇게 세상에서 가장 케이팝이나 여러 가지로 부강한 민족인데 왜 자살률이 세계 일 위냐? 그것을 한마디로 표현한 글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무엇이 중요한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중요한? 대부분의 사람이 소중한 것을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가장 필요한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필요한 것이 중요한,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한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여러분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버드 대학에서요, 한 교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가장 필요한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 무엇이 중요한지를 망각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의 시간까지 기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 나는 이 문제를 가지고 내 자식의 문제, 내 삶의 문제, 구원의 문제 가지고 오랜 시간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반드시 역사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뒤로 물러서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까지 기도함으로 반드시 응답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믿음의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믿음의 신앙이 되자. 우리 말씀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사 절 한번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일어나나이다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달하다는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보좌에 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예요. 오늘 이 사십사 절에 중요하게 이야기한 것이 무엇입니까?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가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준비하라는 거예요. 비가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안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엘리야 선지자는 비가 올 것이니 바로 마차를 준비하라겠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을 의미합니까? 믿음의 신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신앙을 통해서 삽시간에 작은 구름이 퍼져서 하늘이 캄캄해지고 바람이 일어나서 큰 비가 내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큰 믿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손바닥만한 믿음에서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언제 우리에게 너는 큰 믿음을 가져라, 하늘 같은 믿음을 가져라 그렇게 말씀하신 적 없습니다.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주님 시간까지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신앙은요, 미약한 시장을, 시작을 장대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신앙은 미약한 시작을 장대하게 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여러분, 연을 날 때 보면요, 연이 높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물어볼게요. 저 연이 공중에 떠 있어요? 안 떠 있어요? 떠 있죠. 왜요? 이 줄이 연결돼. 줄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런데 저 연은요, 저 줄 때문에 떠 있는 거예요. 믿음은 그거예요. 보이지는 않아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고 있음을 끝까지 믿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미 받았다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겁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인가 하면요, 믿음은 뭐라고요? 내가 이미 받았다는 거예요. 내가 이미 받았다. 질병이 있습니까? 내가 이미 건강해졌다고 믿어야 돼요. 어려움이 있습니까? 내가 이미 해결됐다고 믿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신앙을 꼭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무 밑에 또 하나의 보이지 아니한 나무가 있다. 눈에 보이는 나무를 지탱하는 것은 가지가 아닙니다. 줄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뿌리가 그 나무를 지탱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지탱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사업, 여러분의 자녀를 지탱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만약 그것이 세상이라면 다 썩어집니다. 그러나 우리를 지탱하고 있는 것이 믿음의 뿌리라면 거기에서 놀라운 열매를 거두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회장 목사님이 늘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절대 긍정, 절대 감사는 무엇을 말합니까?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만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큰 구름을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절대로 큰 구름을 통해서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작은 구름을 통해서 역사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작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또 나아가고 또 나아가다 보면 과정은 어렵고 과정은 힘들 수 있지만 반드시 좋은 결과가 맺혀짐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운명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사람마다 정해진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운명의 운자는 무엇입니까? 움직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운명은 움직이지 아니해야 그것이 운명입니다. 그런데 운명의 운자는 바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움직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얼마든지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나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꿀 수 있습니까? 믿음의 삶을 살면은 바꿔지는 줄로 믿습니다. 얼굴 관상에 보면요, 괴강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고집이 세서 남편이나 아내나 뭐 자식이나 기를 막 죽일 상이라 해서 괴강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괴강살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다 고치기 때문에. 그런데요, 운을 보러 간다, 관상을 보러 간다. 옛날은요, 얼굴을 보고 관상을 봤어요. 그런데 지금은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세상의 모든 것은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여러분 앞날, 여러분 자녀의 길 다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바꿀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행진을 하면 바뀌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왜 예배드립니까? 왜 교회에 나와서 봉사합니까? 이 믿음의 신앙을 살기 위해서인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삶이 예수 안에서 복된 역사가 이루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응답을 확신하는 신앙이 되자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응답을 확신하는 신앙이 되자. 우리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오 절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러분, 어떻게 바로 큰 비가 내리게 되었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 답이 열왕기상 조금 전 읽었던 사십사 절에 있습니다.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준비하소서 하고 입술로 선포하고 입술로 응답을 믿고 말했더니 사십오 절에서는 큰 비가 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응답은요, 내가 확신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어떠한 것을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냥 막연하게 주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지 마시고 응답의 확신을 믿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무디 선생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축복의 소나기가 내리는 것은 먹구름에서 시작된다고 말했고, 스탠리 존스 박사는 어려움 아래에 있는 성도는 어려움 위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믿음의 신앙, 응답을 확신하는 신앙은 무엇입니까? 어려워도 당장 응답이 없어도 위에 계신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사는 것이 바로 귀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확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든 사건은 사소한 일에서 시작된다. 순간이 세월을 만들고 미미한 일들이 인생을 결정짓고 높은 곳은 낮은 곳에서부터 올라가고 먼 곳에 가려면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돼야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인생을 시작해야 됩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시간까지 믿음으로 기도하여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실 것을 확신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갔을 때 우리의 작은 믿음의 손바닥이 변하여 큰 장대비를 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한 주간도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